그 목사님들 네 분 나오셔서 어, 이런 면으로 <laughs> 저런 면으로 다 이렇게 그 왕 같은 제사장 된 참된 자 삶을 이렇게 말씀하신 그 안에서 많은 은혜가 되었고요. 어, 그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는 그 오늘날 그, 어, 하나님 안에서 다 이루고 이루셨던 뜻이 그 아버지로 아들로 오늘날 자녀들 안에 있게 되는 그러한 그 수정같이 맑고 그, 어, 하나님께서 원래 목적하셨던 어, 이루어야 할 이 모든 것을 다 어, 이루신 것을 다 수정같이 맑고 밝게 어, 그렇게 보면서 정금 같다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아버지의 온전하심처럼 어, 우리 안에도 그 온전함이 있는 면을 그 씨 뿌리는 비유에서 그 귀하고 온전한 그 하늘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그러한 말씀을 이렇게 오늘날 우리 안에서 받게 될 때, 어, 우리의 마음밭에는 그 씨 뿌리는 비유로서 길가, 어, 돌짝밭, 또한 어, 가시밭, 좋은 밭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우리 그 현실에 나와 있는 땅에 내려와 있는 그러한 마음 안에서 받아지는 것들인데, 그 면들이 그 좋은 밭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기 땅, 그 원래 그 하나님 안에 있었던 그 땅 안에 그 말씀을 어, 받고 이렇게 거기서 열매 맺고 또 씨 맺고 하는 그, 그러한 면이 되어질 때 그, 그 자기 안에서 왕이 되는데 그 왕은 그 다스리는 왕, 왕이면서 자기 안에, 마음 안에, 정신 안에 그 모든 그 안에서 되어지는 면들을 어, 다 그 안에서 다스리게 되고, 어, 또 그 면이 하나님 아버지께 대하는 예배가 되어지는, 온전한 예배가 되어지는 그러한 말씀으로 보면서 오늘 그 왕 같은 제사장은 그 어, 아버지의 그 원하시는 뜻이기도 하는 자식 아들들 안에서 자녀들 안에서 그 온전한 면이 되어서 내어지는 그러한 면들을 오늘 보면서 이렇게 목사님들 안에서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 <laughs> 제 안에서는 제 안에 되어지는 면들을 이렇게 조명해보는 시간이 되어지면서 그 면들이 사언행으로 나타나는 이제인데 그 이제의 삶이 과연 어, 하나님 아버지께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지는 삶인가 하는 면을 이렇게 조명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
네.